오늘도 단단하게 빛나는 마음을 만들어갑니다. 황금의 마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좋은 사람이라고 믿을만 하다고 여겼던 사람에게 크게 배신당한 적이 있으신가요? 작정하고 속이려고 마음먹은 사람을 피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평생 사람을 보며 살아왔지만 여전히 사람 보는 일은 어렵습니다. 믿었던 사람이 돌변했을 때 처음부터 알았더라면 가까이 지내지 않았을 텐데 하고 후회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사람 보는 눈이 없었던 게 아닙니다. 어디를 봐야 하는지 몰랐을 뿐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감춰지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작은 신호들로 반드시 드러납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삼십 년간 진행한 연구가 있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평범한 일상보다 특정한 다섯 가지 상황에서 가장 분명하게 드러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그 다섯 가지 매우 중요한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안아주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옷차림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볼 때 무의식적으로 옷을 먼저 봅니다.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교 연구팀이 삼 년간 이천 명을 관찰한 결과 사람의 성격과 옷 스타일은 놀라울 만큼 깊은 관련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람은 옷을 통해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심리학자 애덤 갈린스키 교수는 옷은 단순한 천 조각이 아니라 자신을 어떻게 정의하는가의 문제다라고 말했습니다. 패션 디자이너 조르조 아르마니도 스타일은 말없이 하는 자기소개다라고 했습니다. 활발한 사람은 화려하게 입고 신중한 사람은 무채색을 선호합니다. 완벽주의자는 늘 단정하고 깔끔한 차림을 유지하려 하고 옷차림에 무신경한 사람은 타인의 시선을 덜 신경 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스타일 그 자체가 아닙니다. 왜 그런 옷을 입었는가? 이 질문을 던지는 것이 핵심입니다. 같은 화려한 옷이라도 기분 좋아서 입는 사람이 있고 시선을 끌기 위해 입는 사람이 있습니다. 같은 정장도 형식을 중시해서 입는 사람이 있고 권위를 과시하려 입는 사람이 있습니다.
옷차림을 볼 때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 사람이 보내는 메시지를 읽어야 합니다. 평소 스타일이 일관적인가? 상황에 따라 바뀌는가? 타인을 의식해 변하는가? 어떤 사람은 늘 화려하게 입습니다. 그게 본성일 수도 있고 남들에게 강한 인상을 주려는 계산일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특정인을 만날 때만 옷차림을 신경 씁니다. 평소에는 허술한데 상사 앞에서만 깔끔하게 변한다면 그 사람은 평소엔 타인을 무시하다가 유리할 때만 이미지를 관리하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한 직장인의 이야기입니다. 팀 내에서 늘 편한 옷차림으로 다니던 동료가 임원이 올 때만 깔끔한 정장으로 바꿔 입었습니다. 처음엔 우연인 줄 알았지만 반복되자 패턴이 보였습니다. 승진 후 그는 후배들에게 무례하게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옷차림의 변화가 본성을 미리 보여줬던 것입니다. 프랑스 철학자 롤랑 바르트는 옷은 기호다. 그 사람이 누구인지 말해주는 조용한 언어다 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말을 꾸밀 수 있지만 무의식적으로 선택한 옷에서는 본성이 드러납니다. 동창회 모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친구는 늘 명품 로고가 큰 옷만 입고 나타나 자기 성공담만 늘어놓았습니다. 옷차림이 그 사람의 내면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반대로 항상 단정하지만 화려하지 않은 옷을 입는 사람은 자기 이야기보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더 많이 들어줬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활용할까요? 첫째, 평소 스타일의 일관성을 보십시오. 늘 같은 스타일을 유지하는 사람은 자기 정체성이 명확합니다. 상황마다 스타일이 심하게 바뀌는 사람은 타인의 시선을 더 의식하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둘째, 옷차림이 바뀌는 순간을 주목하십시오. 누구를 만날 때 바뀌는가? 어떤 상황에서 달라지는가? 이런 변화 속에서 그 사람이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읽을 수 있습니다. 셋째, 극단을 경계하십시오. 지나치게 브랜드를 강조하는 사람은 겉모습으로 평가받고 싶어하는 사람입니다. 아예 무신경한 사람은 타인에 대한 배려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스타일이 아니라 그 스타일이 만들어진 이유를 보십시오. 옷은 그 사람의 가치관과 우선순위, 타인을 대하는 태도를 말없이 보여줍니다.
첫 번째 신호가 옷차림이었다면 두 번째 신호는 말버릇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말투와 말버릇에서 가장 정직하게 드러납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교가 십 년간 오천 명의 대화 패턴을 분석한 결과 사람의 성격은 말투와 단어 선택에서 그대로 드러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평소 말버릇은 무의식적으로 튀어나오기 때문에 본성을 숨기기가 어렵습니다. 옷은 꾸밀 수 있고 표정은 연기할 수 있지만 말버릇은 속일 수 없습니다. 독일 철학자 비트겐슈타인은 내 언어의 한계가 곧 내 세계의 한계다 라고 했습니다. 사람의 말 속에는 그 사람이 살아온 방식과 사고방식, 가치관이 모두 녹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말버릇을 주의 깊게 들어야 할까요? 첫째, 자기 이야기만 하는 사람입니다. 대화의 절반 이상이 내가 예전에, 나도 그거 알아, 이런 식으로 흐릅니다. 결국엔 내가 더 대단하다를 강조하려 합니다. 사회심리학자 마크 레어리 교수에 따르면 끊임없이 자기 자랑을 하는 사람일수록 실제로는 자기 확신이 부족합니다. 강해 보이지만 속은 불안한 사람입니다. 한 모임에서 누군가 좋은 소식을 나누면 항상 나도 그런 경험 있어로 화제를 바꾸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는 듣지 않고 자기 이야기로 덮어버렸습니다. 결국 그 주변에는 아무도 남지 않았습니다. 둘째, 남의 말을 끊는 사람입니다. 대화는 캐치볼과 같은데 이런 사람은 혼자 공을 가지고 놉니다. 심리학자 데보라 테넌 교수는 말을 끊는 행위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권력과 우위 관계를 드러내는 본능적인 행동이라고 했습니다. 남의 말을 끊는 사람일수록 자신이 대화를 주도하고 싶거나 상대를 무시하는 경향이 큽니다. 어느 직장 회의에서 후배들의 의견을 끝까지 듣지 않고 끊는 팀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뭔데? 알았어. 다음. 이런 식이었습니다. 후배들은 점점 의견을 내지 않게 됐고 팀은 침체됐습니다. 셋째, 지나치게 겸손한 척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뭐 별거 아닌데요. 이렇게 말하면서도 정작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은 사람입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자신을 낮추는 척하면서도 더 많은 칭찬을 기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른바 겸손 마케팅입니다. 진짜 겸손이 아니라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친구가 승진 소식을 전하자 축하해. 대단하다고 했더니 아니야. 운이 좋았을 뿐이야 라고 하면서도 계속 자기 이야기를 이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겸손한 척했지만 실제로는 더 많은 칭찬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넷째, 무례한 농담을 자주 하는 사람입니다. 야, 그냥 농담인데. 왜 그래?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조심해야 합니다. 심리학자 존 고트먼 박사는 농담은 본심이 가장 쉽게 드러나는 순간이라고 했습니다. 무례한 농담을 던지는 사람은 상대가 불편해할 걸 알면서도 자신이 우위에 있다는 걸 과시합니다. 더 큰 문제는 상대가 불쾌해하면 오히려 장난도 못 받아들여? 라며 피해자로 둔갑한다는 것입니다. 한 동호회에서 누군가 실수를 하면 항상 비웃는 사람이 그랬습니다. 결국 그는 동호회에서 멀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활용할까요? 첫째, 대화의 균형을 보십시오. 자기 이야기만 하는가? 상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는가? 진짜 대화는 주고받는 것입니다. 둘째, 말을 끊는 빈도를 세어보십시오. 자주 끊는다면 그 사람은 당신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셋째, 겸손의 진정성을 살피십시오. 진짜 겸손은 말이 적고 행동이 큽니다. 겸손한 척하는 사람은 말은 많고 행동은 적습니다. 넷째, 농담의 질을 판단하십시오. 농담으로 상대를 낮추는가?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가? 말버릇은 그 사람의 가장 솔직한 자화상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권력이 주어졌을 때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평범할 때보다 힘을 가졌을 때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교가 십오 년간 삼천 명의 승진 전후 행동을 추적한 결과 권력을 가진 후 칠십 퍼센트 이상이 대인관계에서 변화를 보였습니다. 독일 철학자 니체는 권력은 인간을 타락시키지 않는다. 다만 권력은 인간을 드러낼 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힘이 생기면 억눌렀던 본성이 수면 위로 떠오릅니다. 그렇다면 어떤 순간에 본성이 드러날까요? 첫째, 의사결정권을 갖게 됐을 때입니다. 한 아파트 부녀회에서 조용하고 친절하던 이웃이 부녀회장이 됐습니다. 처음엔 함께 만들어가요 라고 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제가 결정하겠습니다 로 바뀌었습니다. 다른 주민 의견은 듣는 척만 하고 자기 뜻대로만 진행했습니다. 프린스턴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의사결정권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판단에 대한 확신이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문제는 이 확신이 독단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둘째, 남을 평가하는 위치에 섰을 때입니다. 한 학원에서 강사로 일하던 분이 원장이 됐습니다. 같이 일하던 동료들을 평가하게 되자 말투가 달라졌습니다. 이 정도면 부족한데요. 저는 이렇게 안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유씨엘에이 연구에 따르면 평가권을 가진 사람은 자신을 기준으로 타인을 재단하는 경향이 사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타인의 노력보다 자신의 기준을 우선시합니다. 셋째, 자원을 배분하는 권한이 생겼을 때입니다. 한 동창회 총무가 된 친구가 모임 장소를 정하게 됐습니다. 예전에는 어디가 좋을까 물었는데 총무되고 나서는 여기로 정했어 통보했습니다. 자기 집 근처로만 잡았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 연구에 따르면 자원 배분권을 가진 사람의 육십 퍼센트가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결정합니다. 넷째, 누군가에게 부탁받는 입장이 됐을 때입니다. 한 회사 인사팀 동기가 신입사원 교육을 담당하게 됐습니다. 신입들이 물어보면 예전에는 친절하게 알려줬는데 담당이 되고 나서는 그것도 모르세요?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컬럼비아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도움을 주는 입장에 선 사람은 상대방을 무의식적으로 낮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활용할까요? 첫째, 작은 권한을 줬을 때 반응을 보십시오. 독단적으로 변하는가? 여전히 의견을 묻는가? 둘째, 권한 전후의 말투 변화를 관찰하십시오. 함께 만들어가요. 에서 제가 결정하겠습니다로 바뀌는가? 셋째, 공정성을 지키는지 살피십시오. 자원 배분할 때 자기 이익만 챙기는가? 전체를 고려하는가? 넷째, 도움 주는 태도를 확인하십시오. 도움을 주면서도 존중하는가? 우월감을 드러내는가? 권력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평소에는 착한 척할 수 있어도 작은 권한 앞에서는 본성이 드러납니다. 진짜 좋은 사람은 권한을 가져도 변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본성을 알아보는 세 번째 신호입니다. 네 번째, 약속을 지키는 태도입니다. 사람을 신뢰할 수 있는지 가장 쉽게 알아보는 방법은 약속을 지키는가입니다. 미국 듀크 대학교가 팔 년간 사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 결과 약속을 쉽게 깨는 사람일수록 관계 신뢰도가 낮고 장기 관계 유지율이 사십 이상 떨어졌습니다.
독일 철학자 칸트는 약속을 쉽게 어기는 사람은 언젠가 신뢰를 잃고 고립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약속을 대하는 태도가 그 사람의 성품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어떤 약속 태도를 주의해야 할까요? 첫째, 약속 시간을 지키지 않는 사람입니다. 한두 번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늦습니다. 한 독서 모임에서 매달 한 회원이 항상 삼십 분씩 늦었습니다. 처음엔 교통이 막혀서 이유를 댔지만 매번 반복됐습니다. 다른 회원들은 시간 맞춰 왔는데 그 사람만 늦었습니다. 결국 기다리는 시간이 아까워서 모임을 그냥 시작했습니다. 미시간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반복적으로 늦는 사람은 타인의 시간을 자신의 시간보다 덜 중요하게 여깁니다. 늦는 것 자체가 아니라 타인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신호입니다. 둘째, 작은 약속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다음에 밥 사줄게. 이번 주에 전화할게. 같은 말을 쉽게 하지만 지키지 않습니다. 한 직장 선배가 후배에게 다음 주에 점심 먹으면서 조언해줄게 라고 했습니다. 후배는 기다렸지만 연락이 없었습니다. 한 달 후 마주쳤을 때, 아, 미안 깜빡했네. 다음에 꼭이라고 했지만 또 연락이 없었습니다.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작은 약속을 반복적으로 어기는 사람은 큰 약속도 지킬 가능성이 낮습니다. 작은 약속을 가볍게 여기는 태도가 전반적인 신뢰도를 보여줍니다. 셋째, 약속을 바꿀 때 일방적으로 통보하는 사람입니다. 상의가 아니라 통보합니다. 한 등산 동호회에서 함께 가기로 했는데 당일 아침에 한 회원이 오늘 날씨 안 좋으니까 다음 주로 미루자고 단체 채팅에 올렸습니다. 다른 회원들은 이미 준비를 다 했는데 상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결정했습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약속 변경 시 일방적으로 통보하는 사람은 자기중심적 사고가 강합니다. 상대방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자기 편의만 생각합니다. 넷째, 급할 때만 약속을 요청하고 평소에는 연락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필요할 때만 찾습니다. 한 대학 동기가 평소에는 연락이 없다가 이사할 때, 결혼식 하객이 필요할 때만 오랜만이다. 이번에 좀 도와줄 수 있어? 라고 했습니다. 도와주고 나면 또 연락이 끊겼습니다.
예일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은 관계를 도구적으로 바라봅니다. 관계 자체보다 관계에서 얻을 이익을 우선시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활용할까요? 첫째, 약속. 시간 준수율을 보십시오. 가끔 늦는 건 이해할 수 있지만 항상 늦는다면 당신의 시간을 존중하지 않는 것입니다. 둘째, 작은 약속도 지키는지 확인하십시오. 다음에 밥 사줄게라는 말을 했다면 실제로 연락하는가? 작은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 큰 약속도 지킵니다. 셋째, 약속 변경 방식을 관찰하십시오. 상의하는가? 통보하는가? 미안한데 이렇게 바꾸면 어떨까? 라고 묻는가? 넷째, 연락 패턴을 살피십시오. 평소에도 안부를 묻는가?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가? 약속은 그 사람의 성품을 가장 정직하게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말은 얼마든지 꾸밀 수 있지만 약속을 대하는 태도는 꾸밀 수 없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본성을 알아보는 네 번째 신호입니다. 다섯 번째는 타인의 행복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평범할 때보다 남이 잘 될 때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미국 유씨엘에이가 십이 년간 육천 명의 관계 패턴을 추적한 결과 질투심이 강한 사람일수록 타인의 성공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관계를 망칠 확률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 높았습니다. 오스트리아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는 열등감을 가진 사람일수록 남의 행복을 불편해한다라고 했습니다. 질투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그 사람의 근본적인 사고방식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어떤 반응을 주의해야 할까요? 첫째, 축하하는 척하다가 나중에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축하하지만 곧 의심을 섞습니다. 한 직장에서 동료가 승진했을 때 한 사람이 축하해, 정말 대단하다고 했지만 잠시 후 그런데 누구 덕분이었어? 혼자 한 건 아니잖아 라고 말했습니다. 겉으로는 축하했지만 실제로는 그 성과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것이었습니다. 노스웨스턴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타인의 성과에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은 자신의 성취에 대한 불안감이 큽니다. 남의 성공을 인정하면 자신이 초라해진다고 느낍니다. 둘째, 성공 뒤에 숨은 불행을 찾으려는 사람입니다. 좋은 일이 있으면 반드시 나쁜 면을 찾으려 합니다. 한 친구가 새 집을 샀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한 사람이 좋겠다, 축하해 라고 하면서도 곧바로 그런데 그 동네 교통 불편하지 않아?
관리비 많이 나올 텐데. 이렇게 부정적인 면을 지적했습니다. 버클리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타인의 성공에서 부정적 요소를 찾으려는 사람은 자신의 선택을 정당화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남이 더 나은 선택을 했다는 걸 인정하기 싫어합니다. 셋째, 자신의 비슷한 경험으로 화제를 돌리는 사람입니다. 상대의 성과를 듣고 곧바로 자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한 동창회에서 후배가 해외 학회 발표를 했다는 이야기를 하자 한 선배가 나도 예전에 학회 발표했었는데 그때는 이라며 자기 이야기로 화제를 바꿨습니다. 컬럼비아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타인의 성과를 자신의 경험으로 덮으려는 사람은 관심의 중심이 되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합니다. 남이 주목받는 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넷째, 성공한 사람을 점점 멀리하는 사람입니다. 축하는 했지만 이후로 연락이 뜸해집니다. 한 친구가 사업에 성공했습니다. 처음엔 모두 축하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한 친구가 점점 모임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요즘 그 친구랑은 얘기가 안 맞는 것 같아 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는 친구의 성공을 보는 게 불편했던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타인의 성공 후 거리를 두는 사람은 열등감을 회피하려는 방어기제를 사용합니다. 비교가 불편하니 아예 멀어지는 것을 선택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활용할까요? 첫째, 축하의 진정성을 확인하십시오. 정말 잘했네 로 끝나는가? 그런데 로 이어지는가? 둘째, 반응의 방향을 보십시오. 함께 기뻐하는가? 부정적인 면을 찾으려 하는가? 셋째, 대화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관찰하십시오. 상대의 성과를 충분히 인정하는가? 곧바로 자기 이야기로 바꾸는가? 넷째, 성공 후의 관계 변화를 살피십시오. 더 가까워지는가? 점점 멀어지는가? 진짜 좋은 사람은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할 줄 압니다. 당신이 잘 될 때 옆에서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잘 보십시오. 진짜 좋은 사람은 당신이 성장할 때 함께 기뻐합니다. 하지만 질투하는 사람은 당신이 올라갈 때 잡아내리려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람의 본성을 알아보는 다섯 가지 신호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옷차림 스타일이 아니라 그 선택의 이유를 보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말버릇. 무의식적으로 튀어나오는 말이 그 사람의 가장 솔직한 자화상이었습니다. 세 번째, 권력 반응. 작은 권한 앞에서 어떻게 변하는지가 본성을 드러냈습니다.
네 번째, 약속 태도. 약속은 그 사람의 성품을 보여주는 거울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타인의 성공. 남이 잘 될 때 진심으로 축하하는가가 핵심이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신호는 특별한 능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조금만 주의 깊게 관찰하면 됩니다. 사람은 말로는 자신을 꾸밀 수 있지만 행동과 태도에서는 본성이 드러납니다. 평생을 살면서 사람 때문에 힘들었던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실망했던 경험들, 그런 일이 반복되면 사람을 믿기가 두려워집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어디를 봐야 하는지 아셨으니까요. 이 다섯 가지 신호만 기억하신다면 크게 상처받는 일은 줄어들 것입니다. 좋은 사람은 분명히 있습니다. 권한을 가져도 변하지 않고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당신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황금의 마음이었습니다.